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제가 방송할 주제는 덕은자이 분양가 관련해 가지고 아름다운 내 집 같기에 집단 집집 집유 분께서 포스팅을 했던 내용을 가지고 한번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저도 상당히 놀랐습니다. 분양가를 물론 카더라 통신으로는 팔억이 넘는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제가 일단 덕은자이 모델하우스 홍보관을 가보질 않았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내용으로 일단은 했는지를 모르고, 일단 아직 뭐 분양 공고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 분양 공고는 나온 걸로 같은데 분양가는 아직 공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그런데 일단은 한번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사월 구일 날 고양시장께서 사업을 갖다 승인을 했던 내용이 나와 있어요. 지금 보게 되면 고양 덕은 에이 사 블럭 공동주택 신축공사. 근데 사업 주체가 한국자산신탁으로 변경이 됐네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화이트코리아가 이 땅을 매입을 해서 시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한국자산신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뭐 변경된 것까지는 그렇다 치고요. 뭐 사업 규모랑 육 개동 칠백이 세대 이건 변함이 없는데, 중요한 게 이 사업비가 지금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육천육백억 정도가 지금 사업비가 들어가는데, 지금 작년에 보니까 오천칠백억이에요. 그러니까 대충 육천육백억에 오천칠백억을 하게 되면 거의 한 구백억 정도가 늘어난 거죠. 야, 이건 너무너무 심각하게, 저도 이제 물론 뭐 그렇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조금 안 맞는 게, 이게 뭐 바로 시행을 갖다 하지 않은 사업이면 모르겠지만 어차피 지금 화이트코리아에서도 이천이십 년에 분양을 한다라고 다 알고 있었고, 처음에 분양 스타트했던 덕은 대방이 이때 당시 분양가를 제가 보니까 육억 오천 A타입이, 그 다음 B타입이 오억 구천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평당 분양가로 환산해 보니까 천구백 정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여기 포스팅 되게 보면 예상 평당가가 나와 있고 실제 분양가가 나와 있는데 에이 오 블럭이거든요. 덕은 대방이 지금 실제 천팔백오십보다는 약간 좀 비싸게 천구백으로 분양을 했는데, 이때 당시에 저는 에이 오 블럭이 처음 분양하는 거니까 뭐 분양가가 뭐 조금 더 상향을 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입주하는 그런 또 프리미엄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분양하는 그런 것도 무시 못하고, 입지도 뭐 오 블럭 입지는 사 블럭 입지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오 블럭 입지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다면 이제 에이 이 블럭 그 작년에 분양했죠. 덕은 중흥. 이때 당시에 저는 분양가가 생각보다 어, 쌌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지금 평균 분양가가 육억 삼천, 육억 이천. 실제 분양가가 여기 이때 뭐 에이 이 블럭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천팔백 선에 지금 되어 있고, 실제 분양가보다 이 선에 천팔백만 원 선에 지금 되어 있는데, 물론 이제 뭐 동 호수별로 해가지고 이제 층별로 해가지고 이제 분양가는 상이하기 때문에 분상제 평당가랑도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분상제 평당가랑 지금 여기 이천삼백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예상 평당가가 이천오백 정도 나왔어요. 에이 사 블럭. 또 에이 칠 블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천삼백 선에서 지금 이천, 이것도 뭐 여기가 이천오백 했는데 여기를 뭐 이천사백을 하진 않을 것 같고요. 같이 한 이천오백 선에서 했을 때 이렇게 평당가로 이야기를 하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면 육억 오천이고, 그 다음에 에이 사 블럭을 예를 들면 자이는 팔억 오천입니다. 팔억 오천. 그렇기 때문에 쉽게 설명드려가지고 작년에 분양했던 그 아파트보다 분양가가 이억이 더 비싼 겁니다. 이억이. 그리고 또 여기가 또 하나가 이제 그 팔십사 이상 되는 거는 평당 분양가가 이제 구억이 넘겠죠. 그렇게 되면 중도금 대출이 나오질 않아요. 어, 그래서 저도 약간 좀 의아하고, 저는 한 이천, 이천에서 이천삼백 선에서 분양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분양가가 비싸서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도 약간 사업 주체가 변경이 돼서 이런 건가? 물론 뭐 기타 편의 증진이라든지 디자인 개선 등을 위한 변경이라고 이제 이야기는 했지만, 뭐 시공사도 추가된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아파트 칠백 세대 짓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증가를 시킨 정확한 이유가 뭔지 참 궁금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음, 택지비가 비싸다고 다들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한 이천삼백 정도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뭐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는 사실인데, 사업 승인 계획도 그렇게 했고, 근데 왜 구백억 가까운 돈이 원가로 추상된 걸까? 뭐 제가 생각했을 때 뭔가가 있, 있는 것 같지 않나. 그리고 또 분양가 상한제를 고양시에서 작년에 제가 기억으로 또 대곡역 두산 이 부 할 때도 상당히 이거 분양가 비싸다고 해가지고 분양을 안 시키고 막 좀 그랬던 것 같은데, 갑자기 왜 <laughs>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왜 여기가 지금 한국자산신탁으로 사업주체가 변경이 됐는지 참 의문입니다. 의문. 제가 감사스마일이, 음, 제가 음, 물론 삼성벨트 부동산 전문가이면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뭐 이제 방송을 갖다가 담아드리는 이유는, 제가 아파트가 분양이 끝나고 난 다음에 프리미엄이 형성되고, 여기 어차피 분양가 상한제가 안 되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로 지금 묶여져 있기 때문에, 아니 분양가 상한제가 아니죠. 전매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입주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런 상황은 물론 단지별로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분양 당시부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삼송 쪽에 특히 지축도 그랬고요. 향동도 제가 알고 있기로 뭐 이렇게까지 심하진 않았고요. 이 덕은이 지금, 지금 보시면 에이 이 블럭 뭐 덕은 중흥도 그랬고 덕은 대방도 처음 덕은 대방도 분양했을 때도 거의 별 차이가 없었어요. 심지어 지금 에이 이 블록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두 번째 분양했는데 더 쌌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위치가 좀 조금 이제 안쪽에 들어가 있고 민간임대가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그렇게 또 책정을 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자이라는 브랜드 하나 믿고 아니면 뭐 입지 뭐 한강 조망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 이렇게 이제 분양가를 갖다 책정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고양시에서도 이거를 또 승인을 해줬다는 게 지금 같은 시기에 그래서 어떤 의미로 이걸 해석을 해야 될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요. 조회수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짧은 시간에 지금 오늘 오전에 지금 이게 글이 저, 저도 봤는데, 그리고 댓글도 어마어마하게 달렸는데요. 뭐 댓글 내용이라든지 그런 건 제가 방송에 담지 않고요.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정말 호불호가 지금 이 덕은지구가 지금 나뉘어져 있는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또 분양을 받으실 분은 받겠죠. 근데 그걸 알고 자이에서 아니면 시행사에서 어쩔 수, 내가 이렇게 비싸게 분양을 해도 니네 분양 받, 받을 사람 받을 거고 뭐 미분양 나게 되면 뭐 또 이렇게 또, 또 하면 된다라는 이런 좀 약간의 배짱으로 이렇게 분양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과하다 싶습니다. 그래서 물론 삼성티비를 시청하시는 뭐 구독자님들이나 아니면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도 이제 고양시가 이제 정말 분양가가 지금 팔억 오천, 뭐 이자라든지 후, 확장비 포함하게 되면 구억이 넘어갈 것 같은데요. 팔십사, 삼십사 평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무튼 의견 한번 주시고요. 오늘 방송은 어, 이 덕은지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뭐 네이버 지도를 잠깐 설명을 좀, 좀 드리고 갈게요. 지금 덕은지구 지금 이 문제에 지금 덕은자이가 여기입니다. 여기 에이 사 블럭이고요. 처음에 분양했던 데가 이 지금 에이 오 블럭인 덕은대방노블랜드, 그리고 두 번째 분양했던 데가 덕은중흥S클래스, 그리고 이제 칠 블럭이 제가 알고 있기로 한 이, 이쯤으로, 아, 이쯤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쯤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사 블럭하고 칠 블럭하고 뭐 리버파크 자이 무슨 뭐 아무튼 이렇게 지금 분양을 하는데, 덕은 지금 자이로 해가지고 이 두 개의 단지의 분양가가 아무튼 아직까지 뭐 분양 정확하게 이제 분양 금액은 나오진 않았는데 거의 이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덕은지구를 조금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조금 드려보게 되면, 지금 보면 이 강변북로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상암동과 수색, 그리고 강 건너에는 마곡이 있습니다. 마곡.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입지적으로는 바로 서울이라고 뭐, 뭐 이야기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새로 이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바로 이쪽으로 해서 인터체인지도 생기고요. 덕은, 덕은역도 지금 계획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월드컵 대교도 지금 개통 예정인데, 지금 뭐 올해 개통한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올해 아니고요. 내년입니다. 내년. 그래서 일단은 지금 덕은지구가 어떻게 보면 고양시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 지금 이슈가 됐는데, 창릉 삼 기 신도시보다 지금 덕은자이 지금 사람들이 더 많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과연 분양 성적이 어떻게 될지도 저도 궁금하고요. 그래도 또 분양 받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양을 받겠죠. 근데 좀 너무 심한 분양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어서 오늘 덕은지구, 덕은자이 분양가 관련해가지고 방송에 담아드렸는데요. 아무튼 어, 이런 내용 뭐 또 있다라는 사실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하고요. 혹시라도 이 덕은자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또 제가 뭐 청약을 하라 말아라 뭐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좀 조심스럽습니다. 근데 분명히 고양시가 그 몇 년 전에 그 고양시가 아니구나라는 건 제가 지금 다시 한번 또 느꼈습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